자, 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리니입니다. 네, 오늘로써 처음으로 비제이를 하게 되었는데요. 원래는 제가 마인크래프트 첫 방송을 하려 했으나 지독한 렉 먹음과 좀 엔지가 많아서 그냥 이 애들이 대출상황국으로 한번 처음 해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하던 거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. 음, 새 걸로 해서 쭉 난이도네요. 전 쉬운 걸로 좀 쉬운 게 좋으니까. 어, 비제이 이 네. 이거 어디 공사하나? 뭐 이상한 소리 나. 비제이 아프리카 유, 유튜브? 유 <laughs> 장난치는 것 같아. 음, 체력이 없네 이거. 폭력, 비관. 음, 이걸로 하지. 오, 브금이 꽤 해피해피한 브금이네요. 뭐 어쩌라고 여기서 이제 뿅. 삼백이십 퍼센트야 성공 확률. 유후. 그리고 이렇게 꼬셔, 꼬셨네요. 이렇게 헌팅해갖고 사람을 구해서 풀의 왕국. 식물학자만 다 나와. 돈 버는 애 나와야 되는데. 방금 지우개질 소리였나? 뿅. 오. 백, 백팔십오 퍼센트네? 안 될 것 같아. 어, 됐다. 팔십오. 제가 완전 성공률이 오백육 퍼센트였나? 근데 안 된 적이 있어요. 그래갖고 그때 진짜. 오, 어, 근데 사치야. 돈 오십, 오십삼이나 날려. 돈이 줄어들고 있습니다. 농부, 어부, 작가 상위를 늘리십시오. 아, 작가가 돈을 좀 많이 벌어. 그래서 어, 육십육, 육십육이나 버는 사람이다. 오, 백이십. 아니, 맞아, 사치야. 지금 돈 없는데. 에바야. 허허. 죽을 것 같아.
오, 돈이 줄어들고 있습니다. 빨리 동굴을 사야 되겠어. 왜 이렇게 돈이 다 줄어들고 있지? 돈 버는 애 없어? 에이, 비, 비관이 좀 별로 안 좋은데. 비관이 집이 좁아지잖아요? 그러면은 가버려요. 집을, 집을 떠난다나, 뭐, 뭔 어떤 이상한 소리를 해야 돼갖고. 오십구나 날렸어. 배터리가 곧 있으면은 <clears throat> 뭐야? 좀 기분 나쁜 광고였어. 화학자면 돈 좀 벌지. 오, 끄덕끄덕. 이백오십 원이네? 물인데? 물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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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이야. 물인데? 여기 가볼까? 스흡. 돈, 돈을, 돈을 버는 사람이. 음, 백수 걸려. 오십오 퍼센트야, 그리고. <clears throat> 어머나. 하하. 이백오십. 헌팅. 죄다 돈 안 벌어온 애들이야. 왜 죄다 돈을 다 안 벌어온 애들이지? 어, 마법, 어. 내 통일하게 순간. 또, 또 내통하고 있는 사람 있어? 십팔 퍼센트네? 어. 깜짝.
이게 제가 그 시간 그런 관계가, 관계도 있고 그래갖고 이게 좀 삼 편 내지로 좀 할 거예요. 몇 분째니? 첫 방송인데 애들, 친구들한테 퍼트려야 되겠다. 친구들한테 퍼트리니까 구독하기 해주겠다고 막 그러더라고요. 어머, 나빴다. 나빴어. 와, 농부면은 대통할 수도 있겠다. 어머, 폭력 안 돼, 폭력 안 돼, 폭력 안 돼, 폭력 안 돼. 어허. 언제 성공률 막 오백 몇 퍼센트인데 성공하면 지, 아니, 성공한다. 실패하면 진짜, 진짜 휴대폰 던지고 싶지 않아요? 진짜 솔직히? 해본 사람들? 계속 내려가네. 저 진짜 폰, 폰 던진 적 한 번 있어요. 그래갖고 액정 깨졌었나? 불쌍한. 배터리 없다. 어? <laughs> 이게 뭐죠? 이씨. 꿈을 이루렴. 아, 또 내려갔어. 꿈을 이루렴. 또 <laughs> 계속 내려가. 웃겨. 축하. 꿈을 이루렴. 아니, 계속 내려가. 와우. 신기방기. 꿈을 이루렴. <laughs> 뭐냐. 네, 이상으로 배터리가 좀 없네요. 배터리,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일단은 대출산왕국 처음 방송이자 처음 그 유튜브에 올릴 처음 영상인 대출산왕국 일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리네티비 친구들이 퍼트리니까 지금 구독하기랑, 아, 즐겨찾기래. 구독하기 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.